성태 꼬굴, 야 근데 성태 꼬굴 뭐 어제부터 자꾸 성태 꼬굴 얘기 나오던데? 아니 얼마나 고추를 제대로 긁었길래 다 꼬굴 얘기가 나와. 나도 사실상 자면서 고추 많이 긁거든요?
저희 둘이 하나냐 오크시 나오세요?
예, 다 했습니다.
아, 예.
왔어요.
초대 좀요.
빠리빠리 타시네.
근데 저 그 따로 또 돌리려고요.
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플러스 1이고 오크시 0 시작이.
야, 이 씨야! 야, 이 더러운 새끼야. 이 새끼 진짜 씨발 더러운 새끼네 이거. 아니 여러분들 원래 여러분들 진짜 그러니까 잘 모르지. 원래 긁으면 이렇게 긁잖아. 원래 이렇게 긁어. 그러니까 고추를 긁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살짝 옆에 사타구니를 이렇게 긁어. 이렇게. 이 새끼는 고추 그냥 요도를 긁고 있네. 아, 끝까지 보라고. 잠시만요. 아니 이 새끼 요도를 긁는데요?
바로 초대 좀요.
딴판 더 하라고.
레이지 어떻게 해요, 형님 참?
나 씨발. 아, 나 꼬구겠다 씨발.
이 새끼 왜 하필 여기서 자꾸 곤란하게 만들어?
<laughs> 와, 나왔다.
아추야. 이거 버려?
아, 꼭 나왔다.
야, 태연아, 저 다시 보고 좀 지워라.
씨발.
아, 이 씨발, 나 이거 면상인 줄 알았는데.
딴판이라.
아, 여러분들, 아니, 여러분들,
야, 이 더러운 새끼야.
아, 여섯 나왔다.
야, 이 개더러운 새끼야.
저 알레르기 때문에 긁은 겁니다.
뭐요?
알레르기 때문에, 여러분들.
야, 이 새끼 진짜다. 이거 왜냐면 지금 얼굴이,
알레르기가 있어서 저 이거 한 번씩 긁어요, 여러분들.
아, 이 새끼 좆되는 새끼네. 아, 나 이 새끼랑 절대로 손 안 잡아야겠다. 파이 전기는 뭐예요, 여러분들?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할게, 나 머니게임을 안 봐요. 그냥 간혹가다 유튜브에 뜨면 한번 클릭했다가 싸우는 장면만 보고 했는데 무슨 사건인데요? 뭔데 얘들아? 파이 어제 8만 다리 찍었다가 아프리카로? 아프리카로 8만 다리 찍었어? 나 몰라 얘들아. 모르니까 모른다 하지 씨발년아. 뭘 자꾸 모르는 척이래 개새끼야. 모르는 척이 아니라 나는 진짜 몰라. 모르는 척 아니야. 나 진짜 몰라 얘들아.
아까 방송할 때 내가 말했던 부분 있지. 그래, 알았어.
아니 뭔데? 아니 근데 얘들아 머니게임 보고 지금 그러는 거잖아. 나는 근데 그거 가지고 뭐라 그러는 새끼 나 이해가 안 되는데. 왜냐면 어찌됐건 간에 그것도 컨텐츠고 어떻게 보면 리얼 버라이어티잖아요. 근데 거기서 악역을 맡든 아니면 착한 척을 해가지고 그러든, 아, 난 솔직히 그걸로 지랄하는 새끼들은 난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. 난 그냥 개인적인 입장에서. 왜냐하면 나는 솔직히 거기서 다 착한 척하면 난 솔직히 재미없다라고 보거든. 아니 인성 문제고 나발이고 나는 솔직히 근데 이해를 못하겠어. 여러분들 욕하는, 왜냐면 다 개개마다 사람이 다르잖아요. 예? 나는 근데 머니게임 안 봐서 모르겠지만 거기에서 그거 보면서 그걸로 욕하는 새끼들은 좀 잘못됐지 않나. 저는 개인적인 입장이에요. 예? 개인적인 입장이에요. 예? 아, 그거 아니라고요? 알겠습니다. 그러면 싸닥칠게요. 아, 저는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내가 이걸 좀 일을 알아야지. 머니게임 보고 이제 일을 알아야 저도 과몰입하면서 이제 뭐라도 제가 말을 하면서 그럴 텐데 일단 저는 모르니까, 맞죠? 저는 모르니까 싸닥칠게요, 여러분들. 예? 모르니까 싸닥칠게요. 파이세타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. 예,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저는 입장을 전하겠습니다.
솔직히 말할게요. 비글즈 한 자리를 전기로 꽂고 싶네요. 저는 솔직히 말할게요. 그 코트 전기 논리 대결 이후로 솔직히 전기라는 사람이 마음에 들었고, 일단은 전기라는 자체가 만약에 할 의향이 있으면 저는 비글즈로 한번, 예? 역사상 아프리카 BJ도 아닌데 한 번씩 비글즈를 오면서 좀 한번 정말 재밌었지 않을까.
하냐고. 필승 절하대 장난치십니다.
왜냐면 말을 잘하잖아. 나보다 말은 못해 전기가.
죽여버리고 싶어.
그렇지만 같이 이제 하면서 재밌을 것 같아요. 아니 모기가 아니라 씨발려나. 뭘 모기 드립이에요. 여러분 다 말씀드릴게요. 전기가 언제까지 잘 나갈 것 같아. 판단 잘 내려야 돼요. 지금 머니게임 빠를 받아가지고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머니게임 그 억울하가 사그라들고 다시 제자리로 갑니다. 예? 그거는 팩트입니다. 예? 지금 어떻게 보면 다음 단계를 준비해야 돼요. 전기는 다음 단계를 준비해가지고 더 승승장구하는 그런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. 예? 제 말이 틀렸나요?